오늘 오전에 우리 사도들의 모후 모임의 그 가르침의 주제도 매일 세나클 기도에 대해서 제가 그 나누었는데, 오늘 또 복음 말씀 또 기도에 대해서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십니다. 기도하는 것을 가르쳐 주십시오. 여러분들 기도를 우리는 바친다 그러잖아요. 예. 오늘 또 한글날이지만 우리 표현으로는 기도를 바친다라고밖에 할 수 없어요. 그러나 기도를 한다, 기도를 바친다 그러면은 기도의 주체가 나죠. 내가 기도를 바치는 것이죠. 예, 그거는 조금 이게 우리 그리스도교적인 표현은 아니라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기도는 우리가 배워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그 천주교 사도주의 연합회 기도문에도 아침마다 바치는 그 기도문에 성호를 걷기 전에 주님 기도하는 법을 가르쳐 주십시오 하고 이제 성호를 꺼요. 이것은 어떻게 보면 우리가 주체가 아니라 기도는 하나님으로부터 기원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가르쳐주신 이 주님의 기도, 이 주님의 기도는 그 말 그대로 예수님도 이렇게 기도하셨다는 거죠. 그렇다면은 우리에게 남겨주시고 가르쳐주신 이 주님의 기도를 보면 예수님께서는 바로 그 기도를 하는 바로 대상이 아버지께 기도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먼저 아버지의 관계를 생각하시고 이 기도라는 것은 바로 그 관계성에 있어서 이 관계가 뚫려야지 기도가 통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먼저 이 전반부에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그런 내용의 그 기도를 바치시고 나서 바로 우리를 굽어보시는 하느님께 우리에게 필요한 우리의 기원들을 그 다음에 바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주님께서 바치신 이 주님의 기도의 모범에 따라서 우리의 기도는 어떤가? 먼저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어떤 기도의 어떤 내용들을 보면은 과연 우리는 기도를 하는, 기도를 받는 분이라고 하지만 우리는 다시금 기도를 우리에게 하게끔 원의를 주시고 기도를 이끌어 가시는 분은 성령이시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대한 부연적인 게 오늘 복음 환호성의 로마서 8장 15절에 이 성령의 힘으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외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외우듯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그러지만은 이 아버지 하게끔 하는 것은 우리가 어떤 인식된 단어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가 하나님으로부터 유래되었다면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느님께서는 성령의 힘으로 우리는 뭐예요? 아빠, 아버지라고 외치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러한 원리를 깨닫는다면 우리가 이 기도라는 것은 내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 응답받기 위해서 기도하는 것은 지극히 나 중심적인 기도의 해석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을 보면 너희들이 채 입에 올리기 전에도 나는 너희들이 원하는 것을 다 알고 있다고 그랬어요. 하물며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야 더 좋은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 그러면서 또 다른 루카복음서에서는 더 좋은 것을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아, 주님, 저는 성령보다는 내가 필요한 거 이게 더 급선무인데. 우리가 이 기도라는 것은 어쩌면 제가 부제 때 이 교리를 가르칠 때 이 기도에 대한 이걸 어떻게 우리 예비 신자들에게 이해할 수 있게끔 할까 하면서 두 가지 비유를 통해서 기도를 조금 이렇게 설명해야 되겠다. 그래서 첫 번째 그 비유는 우리가 부메랑 있잖아요. 예? 부메랑. 그래서 부메랑을 어떤 사람이 던지면은 그 어떤 원을 그리다가 다시 던진 사람에게 그 부메랑이 돌아오죠. 기도는 흡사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도의 원의를 일으켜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원하는 것을 구하는 것이 기도라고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또 기도의 시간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지향뿐만 아니라 원의도 하느님께서 던진 부메랑이 그냥 던진 사람에 의해서 이렇게 원을 그리듯이 기도의 지향과 원의뿐만 아니라 어떤 때가 되면 응답을 이루어지고 응답을 우리는 받았다고 그러잖아요. 그러나 응답은 하나님이 우리의 원의까지도 다 알고 계신데 그것도 불어 일으켜 주실 뿐만 아니라 응답을 받았다고 그러지만 응답의 때도 하나님은 이미 작정하고 당신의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편에서는 아, 응답 받았다 그러지만 그 응답의 때를 그냥 지나서 결국에는 하나님께로 다 올 때 그 기도는 이루어졌다라고 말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기도에 응답받으면 아, 기도에 응답받았다 끝 하잖아. 근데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주관하고 계시다면 마지막 마무리까지도 깔끔하게 해요. 그것은 뭐냐? 내가 응답받은 것은 하나님의 그 은총이고 더불어서 우리는 이 모든 것을 뭐예요? 하나님께 다시 되돌려 드려야 돼요. 그럴 때 이 기도가 이루어진 거예요. 그리고 이것이 하나의 방법론적인 어떤 방향적인 기도의 비유라면, 그러면 기도하는 어떤 우리의 자세는 제가 떠오르는 것이 금붕어가 떠올랐어요. 어항 속에 있는 금붕어. 그래서 우리가 기도라는 것은 이 어항 속에 그냥 집어넣는다고 해서 사는 게 아니죠. 그 물 속에 뭐가, 그 어항에 뭐가 있어야 돼요? 물이 차 있어야죠. 물이 차 있고 그 물 속에 뛰어 들어가야 되죠. 이 물은 어떻게 보면 기도의 본질이라고 할 수 있는 기도의 하나님의 현존이에요. 우리가 기도를 하려면은 하나님의 현존 속으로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요즘 여러 가지 기도하는 방법에도 숨을 고르고 숨에 통해서 하나님 현존을 느끼는, 먼저 그 감각을 익히고 기도 속으로 들어가는 것이죠. 그렇다면은 우리가 기도 중에 아, 내가 이걸 필요로 하는데 이걸 해가지고 그것을 주로 기도의 비중을, 내용을 채울 것이 아니라 바로 그 어항 속에 금붕어가 들어가면은 그 금붕어가 살아있다라는 어떤 그 표시는, 우리가 그 어항 속에 그 금붕어가 살아있다는 건 뭘 알 수 있어요?
그 아가미를 통해서 그 기포가 생기는데 그걸 통해서 뭐예요? 아, 저 금붕어 살아있구나. 그래서 우리가 살아있는 기도라는 것은 그 금붕어가 그냥 물속에서 숨만 쉬고 있는데 그 기포가 나오듯이 그 기포가 기도라는 것이죠. 하나님과 함께 있다는 바로 그 표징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기도를 내가 하고 내가 응답받고 자기 편에서 이 기도를 해석하는데, 기도는 어떻게 보면은 우리 생명체가 어머니의 그 모태에 잉태될 때부터 하나님은 그 생명체가 살아갈 수 있도록 그 여자에게 맞춘 그 태라는 그것을 통해서 그 생명체에 영양분을 공급하게 하죠. 그래서 우리는 신앙인은 하나님으로부터 보이지 않는 영적인 탯줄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기도를 우리가 안 한다, 이거는 뭐예요? 내가 죽겠다 이거예요. 신앙생활 하면서 내가 기도 안 하겠다, 이거는 아, 나는 그냥 죽을란다, 이 표현이에요, 이게. 그래서 우리가 이 탯줄, 모태에서 그 아기와 그 어머니의 그 유일한 영양 공급의 통로인 이 탯줄인 것처럼 우리가 기도를 안 하면은 뭐예요? 신앙생활, 신앙인으로서 살아있다라고 말할 수 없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기도의 그 어떤 패턴과 기도의 어떤 그 내용을 이렇게 봐왔다면, 오늘 우리가 그 일독서에 요나가 참 그래요. 요나서 그냥 3장으로 끝났으면 참 좋은데, 예? 이제 회개해가지고 고래 그 큰 물고기 뱃속에 갔다가 뱉어내가지고 가서 니네베 가서 또 회개하라고 그러는데 이 사람들이 또 그렇게 죄를 뒤집어 쓰고 회개하잖아요. 그리고 하나님이 그 진노를 거두시고, 그리고 요나스가 끝내야 되는데 그 이 4장을 통해서 왜 이 양반이 좀 제정신이 들었는가 했더니 또 이 자기 모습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이거 왜 4장을 또 이렇게 이게 적어놨을까? 어떻게 보면 이 우리 인간의 나약함을 이 요나스를 통해서 깨달아야 돼요. 어떻게 보면은 하나님은 우리 각자에게 어떤 뜻이 있어서 이 땅에 우리를 생명체로 태어나게 하셨어요. 그래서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이루고자 하시는 것은 굽히시지 않으시죠. 어떻게든지 이루시는 분이셔요. 그러나 자기 갈 길로 가다 보면은 또 닥치는, 어떻게 보면 풍랑이 휩싸이는 그 뱃속에서 요나는 자기 때문에 그런 줄 알고 자기를 던지라고 그러죠.
던지면 죽는데. 근데 우리 신앙의 여정 안에서도 하나님의 뜻이 있는데 그 뜻은 팽개치고 자기 뜻대로 자기 마음대로 살다가 어느 순간에 결국 자신이 자기로서는 살아가지 못하구나 라는 어떤 회개의 때, 회개의 은총을 받게 되는 것이죠. 그때는 아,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이제 주님께 의탁하며 주님 뜻대로 살아야 되겠구나 하고 그때는 이제 하나님 은총 속으로 들어가니까 고래 뱃속, 그 큰 물고기 뱃속에 있듯이 하나님 안전망에 있는 거예요. 그러나 이제 결국에는 하나님의 뜻을 그 사람을 통해서 이루시죠. 그러나 기도의 응답도 우리가 이루어지더라도 거기서 끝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온전히 영광을 돌려야 되는데 이 요나는 모든 것을 이루고 또 불평하죠, 하나님한테. 예. 어떻게 보면 하나님이 이루신 일인데, 그러면서 우리는 그 요나서의 마지막에 이 아주까리의 그 사건을 통해서 우리의 기도에 있어서도 너무나 기복적으로, 왜? 자기 중심적으로 기도하니까 기복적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 아주까리처럼 뭔가 기도해가지고 자기가 아주까리가 햇볕을 막을 그 아주까리를 자라게 했어요. 자기가 한 건 아무것도 없잖아. 하나님이 또 그가 고통스러워하니까 그거를 살짝 자라게 하셨는데 그 한순간에 그늘 아래 있으니까 기쁘지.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내가 뭐 공로를 쌓아서 하나님이 축복해 주신 게 아니라 하나님이 어여삐 보셔서 나에게 또 다른 아주까리를 선사하셨는데 또 그 자라게 하신 분이 또 그거를 없앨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거 가지고 또 죽을 지경이라 그래요. 우리가 조금만 뭐 하면 아 죽겠다 이것처럼 요나도 보면 뭐 하면은 죽을 지경이다 이런 말이에요. 그럼 죽어야지. 그러니까 우리가 이게 죽을 지경이다. 이거는 자기가 이게 시련의 그 극심한 시련의 중앙에 있지만은 이게 또 다른 은총의 시작의 초대이라는 거예요. 죽을 지경이라는 게 이게 우리가 볼 때는 인간적으로는 아, 내가 지금 죽을 지경이다. 이게 인간적으로 볼 때는 아, 저 사람 위험하구나. 저 사람 뭔가 비상사태다 그러지만은 하나님 편에서는 그거조차도 뭐예요? 다 예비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적당하게 죽을 지경까지 완전히 해서 제풀에 죽어서 완전히 자기가 이제 하나님 안에 완전히 항복하도록, 응? 그것도 하나님이 뭐예요? 그 구원의 여정에 있어서 그 영혼에게는 필요한 과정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보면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이 아주까리와 같은 이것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 찬미드립니다. 영광 받으소서하고 어떤 때는 죽을 지경입니다. 여러분들 자기 마음속에 또 다른 아주까리를 보셔요. 하나님께 오면은 매번 이것만 딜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 아니야, 기도라는 게 그거 바치는 게 그게 기도예요. 그래서 우리가 다시금 오늘 오전에 그 나눔으로 들어간다면은 우리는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의 그 관계 속에서 그 현존 속에 머무르는 그 연습을 하다 보면은 어느새 뭐예요? 아, 예수님의 기도가 나의 기도가 된다는 걸 느끼는 거예요. 저도 그래요. 그전에는 우리 신자분들이 어떤 기도 부탁하는 거, 또 그리고 뭐예요? 기도 약속하는 거, 그런 걸 막 또 리스트를 적어가지고 기도 시간 때, 아, 이 자매님, 이 형제님. 근데 내가 어떤 때 보니까 이거 하나님 다 알고 계실 건데 내가 왜 이렇게 용을 쓸까? 그러면서 어느 순간에 깨달은 게 뭐야? 아, 하나님 뜻 안에, 하나님 예수님의 이름 안에 모든 걸 다 집어넣으니까 완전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왜 예수님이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질 수 있어. 이거는 우리가 지금 필요한 모든 것들은 아버지의 뜻 안에 완전히 집어넣어서 그냥 봉헌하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아버지는 이 모든 것을 관할하시고 통찰하시는 하나님께서 아버지의 뜻으로 나에게 온전히 봉헌한 것은 하나님과 일치될 뿐만 아니라 그 아버지의 뜻을 즉각적으로 이루신다는 거예요. 많은 경우는 내 뜻이 아버지의 뜻과 분리되어 있으니까 이거를 내가 하나님 안에 열심히 기도한다고 하지만 아직 내 뜻이라고. 이 뜻을 아버지의 뜻에 완전히 봉헌해 드려야 돼요. 그리고 아버지 뜻 안에서 완전히 하나님께 간합드릴 때 아버지의 뜻이 그냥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미사 드릴 때나 어떤 기도할 때 그래요. 세 부류의 어떤 기도의 지혜가 생겼어요. 첫 번째 뭐예요? 나에게 은연중에 지나가면서 아, 신부님 기도 부탁해요. 문자로 막 기도 부탁해요. 이런 기도가 필요한 사람. 이 사람은 그 사람에 의해서 나에게 기도를 부탁한 거죠. 또 그리고 내가 뭐예요? 지나가면서 어떤 사람 보고 아, 제가 기도해 드릴게. 응? 이거는 내 편에서 기도를 또 약속하니까요. 또 그리고 이 기도의 시간에 나는 몰라. 근데 뭐예요?
지금 이 시간을 통해서 내 영을 통해서 어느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를 필요로 하는 영혼들이 있다. 그래서 이 세 부류, 기도를 부탁한 이들, 약속한 이들, 기도가 필요한 이들을 아버지의 뜻, 하나님 뜻 안에 다 포함시키는 거예요. 그리고 그 하나님 뜻 안에서 완전히 하나님께 봉헌드리니까 내가 지금 단박에는 느끼지 못하지만 하나님의 뜻이 충만히 그 기도를 이끌어감을 영을 통해서 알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 기도라는 것이 여러분들도 그래요. 신앙생활 세례받은 지 몇 년이 됐는데 기도를 내가 중요한 것은 내가 그래요. 아, 내가 관상기도를 하고 싶다. 이거는 제가 어떤 경우에는 주보적인 관상도 있고 습득적인 관상이 있어요. 주보적인 관상은 하나님이 은총으로 그 영혼을 그냥 관상의 세계로 그냥 끌어올리시는 경우가 있고, 습득적 관상은 우리가 우리 교회 안에서 주로 하는 비전 프로그램 중에 어떤 영신수련이나 이것은 습득적 트레이닝을 통해서 관상에 이르는 방법이 있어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우리가 뭐 그 단계에 오르고 싶다고 해서 관상기도, 묵상기도, 영경기도, 그것은 성령이 모든 것을 관할하고 계셔요. 그렇다면 우리가 어떤 그 하나님과 일치의 단계까지 올라가려면 내가 노력하기보다는 내가 이 기도의 주재권을 하나님께 온전히 이양하는 거예요. 기도는 내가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모든 것을 이끌어 가셔요. 그래서 이러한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 하나님께 가서는 기도하는 법을 가르쳐 주십시오. 그리고 하나님 뜻대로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게 이루어지고 안 이루어지고 응답받고 확인할 필요가 없어. 아, 하나님의 뜻 안에 모든 걸 해서 바쳐드리면 이미 이루어진 거예요. 그리고 뭐예요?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드리나이다 하고 마무리를 하는 거죠. 어떻게 보면 우리가 눈에 보이는 것, 내가 감지되는 응답만을 하나님의 축복으로 생각한다면은 그 아주까리 때문에 그 죽겠다고 하는 그 요나의 지경과 별반 차이 없어요. 우리가 안 그렇습니까? 우리가 기도 뭐 지향 가지고 기도한 게 양으로 따지면 얼마 돼요? 근데 지금 내가 살아가고 누리는 걸 보세요. 내가 기도하지 않은 것이 이미 내 알게 뭐예요? 다 축복으로 다 내렸어요.
나는 이거 이루어 달라고 했는데 하나님은 이것은 때가 되면 이루어질 것이고, 중요한 건 하나님 뜻 안에 머물 때 하나님 뭐예요? 내가 필요한 것보다도 더 충족되게 나에게 하나님은 베풀어 주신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clears throat> 이 화답송의 후렴처럼 주님 당신은 분노에는 더디시나 자애는 넘치시나이다 그랬어요. 넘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기도의 삶이라는 것이 기도가 열매가 있어야 되잖아요. 기도는 내가 원하는 걸 얻는 것이 기도라고 하는 사람은 이 단계까지 못 가겠죠. 그러나 기도의 삶을 사는 사람은 기도의 열매를 맺는데 이것은 뭡니까? 내가 바라는 걸 얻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는 그 은총이 나에게 당겨질 뿐만 아니라 흘러서 넘칠 때 이 열매는 곳곳에서 일어나게 돼요. 중요한 것은 뭡니까? 나를 채우기 위한 기도가 아니라 비우는 기도를 할 때 하나님은 채워주신다는 거예요. 그 채워짐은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흘러 넘쳐야 돼요. 그것이 바로 뭡니까? 충만한 상태라는 거예요. 결국 기도하는 사람은 충만한 사람이에요. 뭐로 충만한 거예요? 하나님의 현존으로 충만한 사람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오전에 우리가 매일 세나클 기도, 이것은 결국 뭡니까? 충만에 이르는 기도예요. 머무는 기도, 하나 되는 기도, 성모님과 한 마음의 기도, 이것은 충만의 기도예요. 여러분들이 매일 각자가 머물러 있는 그 세나클에서 한 마음 한 뜻이 되어서 하나님께 온전히 하나님 뜻 안에 우리의 모든 것을 담아서 드릴 때 하나님이 더 좋은 것을 각자에게 그 삶의 자리에 이루시는데, 우리에게 있어서는 또 다른 하나님의 목적을 알죠. 그것이 뭡니까? 내가 머무르고 있는 삶의 자리가 세나클화되는 것, 하나님의 현존의 자리, 하나님의 거처가 되는 것이 뭡니까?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의 거처로 성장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